오늘도 코인 시장 분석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 일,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도지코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빠르고 날카롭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다 정밀한 타점이나 보유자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조용한 듯하지만 수면 아래에서 중요한 움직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전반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기대감, 금리 동결 기조, 메이저 alt 반등 등의 요인으로 상승 랠리를 펼친 가운데 도지코인 역시 조정과 반등을 반복하며 중장기 맷집 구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지난 몇 주간 도지코인은 주요 지지 라인 부근에서 가격 방어력이 강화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하락은 제한적이고 거래량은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중이어서 세력성 매집 흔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도지코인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X 플랫폼과의 연관성 강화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여전히 도지코인을 본인의 인터넷 통화 실험의 후보로 두고 있는 모습이고, 실제로 X 플랫폼 내 결제 시스템에 암호화폐 연동 가능성을 언급하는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 특허청을 통한 X의 결제 시스템 관련 특허 신청 내용엔 디지털 자산 전송과 crypto 기반 마이크로 결제 관련 내용이 명시되어 있었으며, 이와 관련해 커뮤니티에서는 도지코인 채택 가능성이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단순 루머 수준을 넘어서 기술 개발 로드맵과 시스템 통합 흐름을 통해 점점 구체화되는 중입니다. 또한 두 번째 이슈는 도지코인의 자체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및 유동성 확대 움직임입니다. 최근 도지코인 코어 개발팀은 확장성과 보안성을 개선하기 위한 코드 작업의 속도를 내고 있으며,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솔루션들과의 브릿지 연동을 통해 DeFi 영역 확장도 검토 중입니다. 즉, 단순한 밈코인에서 탈피하여 실사용이 가능한 퍼블릭 블록체인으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셈이죠. 또한 도지코인을 활용한 엔에프티 프로젝트나 게임 플랫폼 연동 사례도 소규모지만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전체적인 네트워크 사용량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슈들을 바탕으로 도지코인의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현재 도지코인은 연초 고점 대비 아직 상당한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차트상으로는 삼각수렴 패턴의 후반부에 진입 중이며, 돌파 시엔 과거 수차례 경험했던 급격한 상승 랠리가 재현될 수 있는 위치입니다. 특히 도지코인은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으면서도 거래 단가가 낮아 신규 투자자 유입 시 상대적으로 높은 심리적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이 점은 장기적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도지코인은 대중성, 커뮤니티 결속력, 상징성 면에서 다른 어떤 알트코인보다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현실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자면, 현재 구간은 단기 매수세 유입보다 중장기 분할 매수 전략이 적합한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섣부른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재료 확인과 시장 심리 분석을 병행한 접근이 중요하겠죠. 물론 지금 영상에서 정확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을 공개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보유자 대응 전략, 비중 조절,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타점 등 보다 구체적이고 개인화된 분석을 원하신다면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흐름 반영된 전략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은 눈에 띄지 않게 조용하지만 그만큼 폭발 전 에너지 축적 국면일 가능성이 크며 작은 뉴스 하나로 기폭제처럼 움직일 수 있는 구조임은 변함이 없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조용한 시점에 만들어지죠. 관심은 있지만 아직 매수는 망설이고 있다는 분들은 지금이야말로 냉정한 분석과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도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오늘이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배경이나 장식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핵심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한 장의 이미지 속 문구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오늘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를 보시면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전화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저와 직접 연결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문자 메시지로 숫자 삼만 보내면 이 공개된 영상이나 오픈 채널에서는 그냥 절대 말씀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 손에 들어옵니다. 그 정보는 오늘 당일 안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급등 종목과 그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포함된 완전한 매매 전략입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좋아 보입니다 수준이 아닙니다. 바로 진입해서 당일 또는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이 전달됩니다. 그 아래엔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예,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고 복잡한 차트, 경제 뉴스, 지표 분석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그 모든 복잡한 과정을 직접 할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제가 매일 차트를 분석하고 뉴스와 세력의 움직임을 살피고 최적의 종목과 타점을 골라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과정은 말 그대로 쉽고 간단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파란 편지 아이콘은 시각적으로 여러분에게 지금 행동하라는 신호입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번호를 누른 다음 숫자 삼을 적어서 전송하는 것입니다. 단 십 초면 끝나는 일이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 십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 흐름과 매매 습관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괄호 안에 있는 문구를 보세요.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 세 가지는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당일 급등 종목은 오늘 안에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변동성이 크면은 리스크도 있지만 제대로 대응하면 그만큼 수익도 큽니다. 매수 타점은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의 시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시점에 들어가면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매도 타점은 언제 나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 시점을 놓쳐 수익을 날려버리는데 어, 저는 그 실수를 하지 않도록 나오는 자리까지 정확하게 지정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처음부터 유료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실제로 수익을 내보게 하고 그 경험을 통해 이 방법이 진짜구나 라는 확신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대충 만든 정보가 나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쓰는 그 분석 자료와 타점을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제 채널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꾸준히 저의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알림을 받을 수 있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의 속도가 곧 수익과 직결됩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의 변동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모든 변동이 수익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세력이 진입하는 순간과 빠져나가는 순간을 잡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가격 흐름을 살피고 뉴스와 전 세계 시장 상황까지 체크합니다. 이렇게 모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실행할 수 있는 완전한 전략을 제공합니다. 예전에 제가 추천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은 추천 당일 당일 급등했고 며칠 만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줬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 보낸 분들은 그 기회를 바로 잡았고 웃으며 수익 인증을 보내왔습니다. 반면 영상을 보고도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뒤늦게 차트를 보면서 그때 들어갈 걸 하고 아쉬워했습니다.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뒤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면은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참고 자료가 아니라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저는 단기적인 이벤트 정보가 아니라 꾸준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변하면 전략도 즉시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흐름이 나오면은 대응 방안을 즉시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 준비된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는 건 그만두셔야 합니다. 근거 있는 분석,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부담 없는 무료 시장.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성장시키는 핵심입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휴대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